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일 분 가이드 페비편입니다. 일. 전부 찍으세요. 이. 무기. 전무가 제일 좋고 없으면 상시 패스 무기가 순서입니다. 그냥 바다의 선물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삼. 에코는 딜러는 광채 오 세트, 메인은 악몽 아익스, 버퍼로 쓸 땐 구름 오 세트, 메인은 백로입니다. 버퍼로 세팅할 때는 공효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삼. 조합입니다. 페비는 광학 효과를 운용하는 캐릭터입니다. 광학 효과를 사용할 수도 있고 채울 수도 있습니다. 사용할 때는 페비, 회랑자, 파수인 혹은 치사, 채울 때는 젠니, 페비, 파수인 혹은 치사 이렇게 조합을 짜시면 됩니다. 운용 가이드입니다. 딜러로 사용할 때는 강공, 이, 궁, 평타 세 번, 강공, 평타 세 번, 강공 반복해서 게이지 소모 후 퇴장입니다. 버프는 E 꾹 누른 후 평타 세 번, 강공 두 번 하고 퇴장입니다.